떡뻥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우! 우! 우선이 밥도 150g 완밥했고요. 떡뻥 조금만 먹고 뭐지 간식 없이 한번 이유식 두 번째 것도 잘 먹어보자. 이좀 밥을 했더니 또 안 보여줘요. 이 선우 이 엄마처럼 이 <laughs> 이 아이. 저는 여기 라떼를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아. 아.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어. 상희 이모가 물려줬지요, 이 턱받이. 응. 인제 오빠가 쓰던 거지요. 어이구, 잘 어울리네. 수정이 이모가 뭐지 서훈이 옷 놔둬놨대, 할머니 집에. 아이 좋아. 그것도 받으러 가야 되는데, 그치? 우리 서훈이. 아이고 또 그렇게 먹어버릴 거야. 또 우거우거. 우거우거. 우거우거 먹을 때는 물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 서훈이. 응. 물이랑 같이 먹으세요. 엄마가 장난감. 응? 그거 밑에 떨어졌다, 서은아. 서은아 밑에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예? 아예 밑으로 떨어졌어? 안 떨어졌네. 여기 있잖아. 아. 응. 더 먹을 거야? 더 먹을 거야? 엄마 좀 알아. 엄마 좀 알아, 서은아. 에이, 조심. 서은아, 하나 더 먹을 거야? 어? 엄마 딸꾹질 나온다. 서은이 배에서 딸꾹질 진짜 잘했는데. 아이고. 이제 그거 하나까지만 먹자. 그러고 엄마랑 놀다가 서은이 한숨 자자. 아이고 좋아. 기분 좋아. 서은이 기분이 좋아. 우리 서은이 기분이 좋아. 아구 잘해. 아구 잘해. 우와, 잘해. 아빠가 샤워 다 시켜줬지요. 아이고. 물? 물. 어디다가 <laughs> 과자를 놔두고 <laughs> 물을 먹는 거야. 과자 어디다 놔둔지 아나 봐봐야겠다. 조심! 냈다 조심. 조심. 과자 놔둔 곳 아나 뭐 있나 봐봐야겠다. 선아, 과자 어디 있어? 떡뻥. 소희 떡뻥 어디 갔어? 아니, 저기 엄마 봉투 말고 떡뻥. 서은이 거. 먹던 거. 어디 간지 모르지? 서은이 떡뻥 어디 갔지?
엄마한테 물컵 주라고. 에이구, 떨어졌다. 선이 안 먹고 싶어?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안 먹고 싶지? 아주 물을 사랑해요. 어? 할아버지 닮아가지고. 물은 안 먹, 이거 떡빵은 안 먹어? 이구. 안 먹고 싶지? 김선 안 먹고 싶어. <laughs> 안 먹고 싶어. 어? 웬일로 안 먹으면 또 안 먹어? 웬일이야? 엄마 버렸어. 엄마랑 옷 갈아입고 우리 선이 주세요. 입, 손 한번 닦고. 엄마랑 손 닦자. 아, 아. 엄마, 엄마. 아주 더럽게 먹었대요. 엄마.